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첫 방송이죠?
네.
<laughs> 먼저 자기소개를 좀 할까요? 예.
네, 대표님 먼저 한번. 네.
예. 저는 그 유안타증권 스타피뷰 팀장으로 있고요. 개인 투자자와 이제 주식 관련해서 또 주식, 금융상품, 부동산, 세무까지 여러 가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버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상담하고 또 길을 나름 안내해드리는 아, 오재승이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네, 저는 이머니라는 회사에 다니고 있는, 있는데요. 저희 회사는 이제 엑스원이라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고, 저는 이제 거기 운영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예. 그 요즘에 그 온라인에서 투자 정보를 제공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네. 어우, 너무 많죠.
예. 옛날에는 이제 자문사들이 많았었어요.
음.
운영사, 자문사. 그래서 자, 어떤 투자를 오프라인으로 자문을 해주는 형태의 자문사가 많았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모바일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온라인상에서 이제 그 자문을 해주는 회사들이 많이 생겼고, 엑스원도 좀 그, 그렇게 봐야 되죠.
네. 음. 음.
예.
그쵸. 엑스원은 거의 이제 온라인 서비스가 주되고요.
예.
네.
예.
주식은 잘 모르는데.
예.
<laughs> 어, 저는 시작한 지 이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주식 몰라요? <laughs> 네.
제가 회사를 입사하면서 주식을 시작해서.
그러니까 다운 씨가 이십 대죠.
그쵸.
그쵸.
저는 이십 대죠. 이십 대 후반이고요.
어.
이제.
자, 이제 그 우리들이 방송을 하게 된 경위를 좀 말씀드리면, 그 사실은 동네가 같아요. 이제 사는 동네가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운 씨가 다니는 회사의 엑스원의 사이트에서 같이 만나게 됐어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예, 우연히 이제 얘기를 하다가 어, 알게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우리 다원 씨는 어, 지금 사원 삼 년 차입니다. 사원 삼 년, 삼 년 차 맞죠?
네. 예, 맞습니다.
예, 사원 삼 년 차 맞는데, 어, 이게 그 엑스원의 그 전문가 분들을 이제 많이 관리를 하고 계세요.
네. 음.
그러면서 주식을 이제 입사를 하면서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죠?
그쵸. 네.
예, 근데 주식을 입사를 하면서 시작하면서 본인이 더 주식을 잘 알아야지 그 해당 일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또 어떻게 저랑 인연이 돼서 어, 같이 공부도 했고, 또 이제 여러분과도 공부할 겸 이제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쵸. 네. 근데 주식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꼭 주식 얘기하기 전에 주식 투자를 좀 대표님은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네네. 아, 이게 제가 좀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면, 음, 어, 사실 보통 증권사에서 그 사람들 좀 잘못 알고 계신 게, 증권회사를 가면 그 요즘은 주식 투자 하시라고 권하지 않거든요.
네. 네.
대부분의 증권사가.
음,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어, 대부분의 증권사가 주식 투자를 권유할 수도 없는 법이 지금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일단 성향을 분석을 해요.
아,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어, 일반 고객이 이제 증권회사 지점을 가게 되면 먼저는 그 무조건 주식 투자를 하시라고 권할 수가 없고, 아, 위험 선호도에 대한 성향을 조사를 하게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어, 본인이 이제 공격 투자형인지 뭐 위험 중립형인지 뭐 손실 회피자인지 이런 걸 먼저 분석을 하는데, 어, 예전 한, 이, 한 삼 년 전만 해도 주식 투자를 꼭 하려고 증권사 오시는 분이 많지는 않았어요.
아, 어, 네.
사실은 금융상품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았다고 보여지거든요.
음, 어, 그쵸. 펀드가 한창, 네.
예, 펀드, 뭐 채권, 이엘에스, 그다음에 씨피, 전단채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셨는데, 요즘은 일단 그 금융상품을 추천하는 증권사 private banker 자체도 대부분 주식을 권하지 않는 banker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 회피한 성향을 갖고 있는 투자자들한테도 그 투자자와 사, 상담을 하는 private banker도 어, 각각 다 주식의 필요성을 인지를 하는 분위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음,
이 업계 자체가.
음, 아, 그렇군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왜, 왜 그렇죠?
네.
왜 주식을,
어, 외환보유고가 사상 최대를 기록 경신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경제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고, 그죠?
예. 음, 음,
그 다음에 어, 실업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은퇴가 빠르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제 금융상품을 투자해서 수익 날 데가 없고 <laughs> 첫 번째.
아, 그쵸.
예.
네.
그리고 빨리 은퇴해서 빨리 잘려가지고 근로소득으로 벌 게 없고, 예.
아, 너무 슬프네요. 어, 음,
생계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주식 투자가 예전보다 변동성이 줄어서 수익이 확 나는 것도 줄었지만 손실이 확 나는 것도 상대적으로는, 왜냐면 변동성이 줄었거든요.
음, 음,
네, 그런 부분이라 제가 볼 때는 요즘에는 거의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 분위기로 어, 제가 조장하는 건 아니고요.
네. 음.
<laughs> 일반적으로 이제 업계 private banker들은 많이 인식을 하고 있는 편이죠.
<laughs>
예.
그쵸.
음.
아무래도 제 주위에서도 죽기 전에 주식은 꼭 한 번쯤은 하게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coughs> 예. 음. 근데 가장 그 주식 투자를 하려는 인구가 늘어나는 거를 어디서 보면 알 수 있는지 아세요?
음, 어딜 봐야 될까요?
이십 대와 삼십 대 여성 보면 돼요.
어, 여성이요?
예, 예.
어, 왜 하필 이십 대, 삼십 대죠?
왜냐면 그 여성분들은 제가 그 증권사에 오래 있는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상대적으로 남성보다 주식을 싫어해요.
음, 그쵸.
예.
아무래도 이제, 네.
그러니까 백 명의 여성분과 백 명의 남성분, 이렇게 주식 투자를 안 해본 분들 한테 이제 서, 성향 조사를 해보면 여성분이 무조건 위험을 더 회피하는 투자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음, 아무래도, 네.
예.
그쵸.
그리고 이제 사실 제가 봐도 남자치고 주식을 안 해본 사람은 없어요. 근데 여자는 꽤 많이 안 합니다.
<laughs>
예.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제 고객의 거의 팔, 구 할은 남자분이었거든요.
네.
한, 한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음,
근데 지금은 놀라지 마세요. 여성분이 더 많아요.
아, 여성분이 더 많아요?
<laughs> 예. 그리고 연령대가 확 내려왔어요.
오,
예전에는 주로 한 최소한 마흔 이상 되신 분들이 많이 상담하러 오셨는데 이제는 이십 대도 오십니다.
그쵸.
<laughs> 예.
어, 벌써부터
다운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주식 관련 일을 하는 회사라서 관심을 가신 거예요?
음,
아니면 본인 또래 분들이나 어떤 여성 또래 분들도 그런 인식이 많이 바뀌었나요?
조금씩 바뀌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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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좀 저도 그렇고 저도 이제 주식 투자는 하면 망한다, 하면 이제 항상 손해를 본다, 뭐 반토막 된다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아, 이 주식 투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정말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또 막상 시작을 하다 보니까 뭐 괜찮은 기업만을 좀 투자를 한다면 아, 네.
네, 네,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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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시작하셨어요?
아주 소액으로 이제 우리 회원들의 <laughs> 저는 어, 저, 저는 이제 입사하자마자 사실 이제 계좌를 딱 텄고 지금 그러니까 지금의 자금까지 오기까지는 한 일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어. 아, 언제 시작하셨어요? 네, 네. 아, 사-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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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정말 소액으로 그냥 뭐 커피값 하나 번다 이런 점심값 번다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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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지금의 자금이 얼마인데, 뭐, 이, 이- 지금의 자금으로 와- 왔다 그래요?
<laughs> 아, 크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네, 아무래도 좀 네.
네. 어, 지금 뭐 커피값 아니면 뭐 자동차예요?
아, 아닙니다. 그 정도는 아직 멀었죠.
네. 일본의 상황을 봐도, 그러니까 일본이 그 와타나베 부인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 어, 그 여성분들, 특히 이제 가- 가정에 있는 여성과 직장 여성이 그 와타나베 부인처럼 이제 뭐 외환 투기도 하고 주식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계기들이 그 플라자 합의 이후거든요, 일본도.
음, 네. 음,
그 이제 특히 그 엔화가 고, 인위적으로 이제 고평가를 시켜버렸죠, 미국에서.
음,
그러면서 어, 경제 성장률이 보통 제가 볼 때는 어느 나라든지 경제 성장률이 사 퍼센트를 깨고 내려올 때 그 나라의 주식 투자 인구가 확 늘어요, 제 경험상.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특히 위험 회피 성향인 여성분들이랑 그다음에 뭐 이십 대, 삼십 대 그 젊은 연령층이 굉장히 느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왜 그런지 아세요?
음, 네, 그렇죠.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 어, 젊은 연령은 취업이 안 돼서 <laughs> 하는 거고요.
왜? 네. 아, 아, 그쵸.
예, 그 다음에 그 가정주부들은 남편이 잘려서 하는 거예요.
네. 아, 어쨌든, 아, 네.
<laughs> 좀 우울하지만 어, 진짜 그래요.
어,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개발도상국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제가 이, 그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이제 전 세계가 다 똑같은데 항상 어, 경제 성장률이 칠 퍼센트 이상 되는 나라들이 있잖아요. 그런 나라들이 안 까먹고 노후 보장을 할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네.
주식인가요?
아니, 안 까먹고 노후 보장을 하는 방법은 뭐냐면, 경제 성장률 칠 퍼센트 이상 되는 나라는 그 최저금리를 보장해주는 저축성 보험, 저축성 보험, 저축성 보험에 드는 게 제일 좋아요.
아니. 네. 음, 어, 네네네.
예, 그러니까 우리 때도 제, 제가 이제 올해 그 딱 마흔한 살인데 제 한 오 년 위에까지, 그러니까 마흔여섯, 일곱 그분들이 거의 마지노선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분들 위 세대들은 사실상 주식 투자를 안 하고 뭐 그냥 부동, 그러니까 월급을 모으면 그 칠 퍼센트를 최저 보장해주는 저축성 보험을 그냥 계속 불입을 하면 노후 보장이 거의 완벽하게 됐었어요.
음, 음. 아, 네.
예, 그거는 시장 이자율이 쭉 떨어져도 칠 퍼센트를 마지노선으로 보, 보장해줍니다.
그쵸. 네. 음,
그래서 제가, 음, 이제 고객들을 상담할 때 제가 제 기억에 이천십삼 년 정도까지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인가 십삼 년까지가 우리나라 이제 저축성 보험의 보장 이율 사 퍼센트가 마지노선이었어요.
어, 사 퍼센트군요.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만 해도 사 퍼센트 이자를 보장해주는 저축성 보험들이 많이 남아 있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웬만큼 이제 위험 회피 성향을 가진 자산 여유자금 있으신 분들한테는 주식 투자 싫어하시고 부동산 투기 싫으시면, 부동산 또 너무 이제 돈 많으신 분들 세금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 일단 저축성 보험을 보장을 사 퍼센트 해주는 사, 상품에 무조건 들어놔라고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거든요.
음, 음, 어,
근데 지금 얼마 전에 제가 그 모 대학병원 교수님이 찾아왔는데, 그때 오 팀장이 들라고 해서 들었던 거 한 오억 정도 들었던 게 있어요.
네.
네, 그거 어떻게 됐어요?
오, 네.
그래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 상품 봤거든요, 같이.
네.
요즘 은행 금리 얼마인지 아시죠?
그쵸.
예, 씨엠에이 금리도 얼마인지 아시죠?
아, 저는, 네.
사 퍼센트 아직도 보장받고 있어요.
오, 그게 가능해요?
그럼요. 그때 들었으니까. 십 년 보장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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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코치, 네.
예. 그리고 십 년을 연장할 수도 있는 조건에 있는 걸 제가 들어드린 거예요.
아, 역시 정보를, 이- 정보가 있어야 돈이 모이네요, 진짜.
예. 네. 네. 왜냐면 그때 당시가 이제 우리나라가 저, 금리를 인하하기 직전이어가지고, 금리 인하하게 되면 그 보장성 저축 그 보장금리가 같이 내려가게 돼 있거든요.
음, 음, 그쵸.
예. 그리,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주식 투자는 금리랑 굉장히 밀접해요.
보통은 그렇죠. 네,
결, 결국은 뭐 부동산이나 금리 상품, 그러니까 내가 안정적으로 어떤 금융상품에 들어서 뭐, 뭐 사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사실 주식 투자를 안 하는 분들이 많은데, 보장금리가 이제 한 이 퍼센트 밑으로 내려와 있는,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 씨엠에이도 뭐 일 점 오 퍼센트만 이 정도거든요.
네. 음,
그렇게 되면 그걸로 생계가 안 돼요.
안 되죠.
예, 생계도 안 되고 뭐 어디 둘 데가 없으니까, 그렇다고 일반 서민이 부동산을 살 수가 없어요.
그쵸. 그쵸. 금액이 너무 크니까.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천만 원, 오천만 원으로 여유자금으로 아파트를 어떻게 사겠어요? 아무리 대출을 해준다고 해봤자. 그래서 최근에 트렌드를 놓고 보자면 주식 투자 많이 하십니다.
그쵸.
예.
많이 늘었어요. 이십, 삼십 대가 정말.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 이십, 삼십 대가 주식 투자하면 결과 어때요? <laughs>
아, 많이 깨지죠. <laughs> 저도, 어, 저도 정말, 예, 한번 이제 입고 났다가 다시 채우는 작업이 한번 있었죠.
네. 정신없이 깨졌어요? <laughs> 네. 네. 아, 다시 채우고 있어요?
네.
제가 한 가지 재밌는 거 가르쳐드릴까요?
어떤 게 있죠?
채워질 것 같죠? <laughs> 주식 투자 불변의 법칙이 하나 있어요.
<laughs> 어, 채워줘야 되는데. 어떤 게 있죠?
뭐냐면 처음에 들어간 자금이 있잖아요.
네.
무조건 이제 내려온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사람들은 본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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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하거든요.
음, 음.
근데 본전 절대 안 와요. 근데 이 본전 올 확률이 몇 프로인지 아세요?
그게 통계적으로 몇 프로죠?
네. 어, 통계를 제가 마음속으로 내봤어요. 왜냐면 저는 경험이 많으니까.
<laughs> 그쵸. 아, 워낙 많으시니까.
예. 제가 제 고객을 대상으로 통계는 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오 퍼센트 미만이에요.
어, 아, 정말요?
예. 그래서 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대부분의 주식하시는 분들이 그럼 안 해야겠다 얘기하시거든요.
네.
혹은 뭐 그럼 나는 구십오 퍼센트 해당되면 내가 내 돈을 못 찾는 거냐 그러는데, 그러니까 제가 <laughs> 들었던 말 중에 제일 답답한 말이 뭐냐면 주식 투자자들한테 원금만 찾으면 그만한다요.
네.
<laughs> 근데 그 원금 안 옵니다.
어우, 저희도 많이 들었죠. <laughs>
그 원금 오는 오 퍼센트가 있어요. 그 원금 오는 오 퍼센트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그런가요?
어마어마한 부자 됩니다.
아,
그러니까 두 가지 법칙이 있어요. 제가 경험한 어, 주식 투자 원금 찾을 확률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일반 투자자가.
프로밖에.
근데 원, 그 주식 투자자가 원금 오 퍼센트를, 그러니까 원금을 찾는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럼 원금으로 안 끝나요. 돈 어마어마하게 법니다. 그래서 싹쓸이에요.
어,
그래서 제일 바보 같은 말은 원금만 찾으면 그만한대요.
<laughs> 어,
어, 그 제가 항상 그래요. 그래서 어, 팀장님 돈 좀 벌게 해주세요. 그러면 목표가 뭐예요? 그, 그러거든요. 그러면 원금 찾게 해주세요.
음, 네.
그러면 그만두세요. 그래요. <laughs> 지금이라도 찾을 확률 별로 없으니까 그만두세요.
어,
정신건강에 안 좋아요. 그냥 은행 예금 들고 놀러 다니세요.
음, 음,
절대 그만두지 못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쵸.
뭐라고 얘기하냐면 정말 원금 찾고 싶으시면 목표를 원금에 두지 말고 차라리 슈퍼개미에 두세요.
음, 음,
슈퍼개미에 목표를 두시고 저랑 같이 열심히 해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럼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음.
아, 뭐 열심히 하기엔 너무 힘들다.
뭐라고 들어하시나요? <laughs> 그쵸. 다들 생계가 있으니 또,
<laughs> 예. 아니, 생기도 생기지만 열심히 하기에는 뭐 나이도 좀 있고, 그래 뭐 책 들여다보기도 싫고, 그다음에 예, 뭐 제가 이렇게 가르쳐 드린다 그러면 배우고는 싶은데 솔직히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죠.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맞아요.
예.
네.
제가 단언컨대 얘기합니다. 주식 투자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하실 필요 없는데 제대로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주식 투자 하고 시, 계신 분이라면 어, 마음 독하게 먹으시고 반드시 슈퍼개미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 목표로 최소한. 예.
음.
그러니까 다운 씨도 빨리 원금 잊어요. 예. 그냥 포기하세요.
네.
예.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내일.
포기할 수 있으세요? 예.
아유, 그때 당시는 워낙 좀, 네.
아니, 그러니까 그, 그때 당시 얘기하지 말고 주식 투자 내일부터 포기할 생각 있으세요?
없죠.
없으세요?
네.
그러면 저랑 같이 하면서 제가 우리 회원분들한테 교육 같이 시켜드릴 테니까 정말 열심히 해서 빌딩 올리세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빨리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예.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오 팀장님 항상 추천하시는 종목들이 되게 좋았어요.
네. 네.
항, 네, 항상 결과도 좋고 그냥 내용을 봐도 좋고.
좋죠. 네. 네. 네.
근데 되게 그런 걸로 유명하신데 대표님이 봤을 때는 일반 투자자들이 좀 못한다 싶은 건 뭘까요?
네. 음. 네.
그런 걸.
그 주식 투자가 있잖아요. 그 이 주식 투자의 성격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음.
굉장히 본질적인 건데, 어, 제가 정말 그 <laughs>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이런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이런 펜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 펜의 가격을 이제 대충 산출을 하, 하시거든요.
음.
예, 일반 투자자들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펜이 뭐 오백 원짜리 펜보다 좋고 삼천 원보다 별로라 그러면은 한 천 원에서 뭐 이천 원 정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음, 그쵸.
예, 근데 주식 투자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천 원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내가 이천 원짜리 효용을 얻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렇잖아요.
그쵸.
천 원짜리보다 잘 써지고 삼천 원짜리보다 덜 잘 써지고 이천 원 정도 한다.
음.
이런 써보고 효용을 판단을 하세요.
음, 네.
그죠? 네, 다운 씨 최근에 매매한 종목 하나 얘기해 보세요. 아무거나. 상장 폐지 비율이 몇 프로 되는지 아세요?
얼마나 되나요? 생각을 안 해봤는데.
놀라지 마세요. 오십 퍼센트 나옵니다. 그, 그 언제 기간 동안 사-, 그 조사했는지 제가 지금 정확하게 몇 년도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비율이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요? 와.
<laughs> 그러면 그 오십 퍼센트는 투자한 사람들은, 어, 한강에 많이 가려고 하셨겠죠.
<laughs> 와.